종목 어떻게 찾아? 좋은 주식을 고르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런 매뉴얼이 있다면 당장 가서 가져오고 싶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생각하는 좋은 주식 고르는 절대적인 방법은 없습니다. 겸손하게 시장을 대하고 어떤 산업이 지속적인 성장을 할 것인지 공부하고 그 산업 안의 종목들을 꼼꼼히 또 공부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누가 추천을 해주거나 풍문을 통해 주식을 거래한다면 그것만큼 위험하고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투자의 책임은 오롯이 투자자 본인이 가져가야 하는 것이기에 스스로 공부하고 사고팔아야 할 것입니다. 음, 잘 생각해보니 좋은 주식을 고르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주식을 고를 때 급등을 기대하지 않고 함께 믿을 만한 파트너와 동업한다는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 회사가 어떻게 얼마나 돈을 버는지 쓰는지, 얼마나 투자를 하고 미래를 준비하는지, 도덕적으로 기업을 운영하는지, 기업 지배구조가 잘 이루어져 있는지와 같은 것들을 동업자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동업을 한다면 내가 회사의 주인이기에 주식 가격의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을 것이고 언제 사고 팔지에 대한 긴장도 후회도 없을 것입니다. 주식 거래할 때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것들이 내가 팔고 나서 오르고 내가 사니 떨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신이 투자하는 회사의 믿음을 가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동업을 하는 회사의 주인인 주주로서 말이죠.